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수원 SKV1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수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은 제네시스 수출형 모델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3.8 모델 람다 엔진이고 2010년식인데 저희 이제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2013년 10월 달에 최초 등록 날짜입니다. 그러니까 역각자죠. 13년에 등록은 됐지만 연식은 2010년식 수출형 모델 차량입니다. 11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네, 거기서 이제 1인 신조로 운영을 하시다가 휀다 교환인데 거기는 이제 미국에서 로드킬 이제 가다가 이제 부딪힌 거죠. 로드킬 때문에 휀다 교환을 했고, 이게 자녀에게 이제 물려줄 정도로 최근 정비랑 전체 도색도 하셨다고 하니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690만 원이고요. 색상은 화이트 모델입니다. 휀다 여기 하나가 교환이 돼 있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지금 외장 상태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우리 제네시스에서 보기 힘들다고 하는 바로 화이트 칼라 모델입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안에도 다 해놓으셨네요. 이게 뼈대죠? 여기 또 다 화이트로 해서 저도 맨 처음에 그냥 이거 몰랐었으면은 몰랐을 텐데 그냥 다 색깔 자체는 다 맞춰 놓으셨네요. 색상은 아래쪽에는 이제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또 꾸며져 있고요. 아, 보니까 이거 PPF도 다 하셨네요. 오, PPF 관리도 하셨고, 여기 생활 PPF도 다 해놓으셨네요. 오, 타이어 볼까요? 타이어 90%인데요? 뭐지? 17인치? 휠기스도 없네? 잠깐만, 앞에도 볼까요? 그러네요. 앞에도 너무 깨끗한데? 앞바퀴도, 와, 앞바퀴도 8, 90% 남았네요? 오, 좋습니다. 안에 실내 시트 색상도 이게 베이지 컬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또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또 유니크한 부분이니까 어떨까 싶네요. 자, 실내 볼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위쪽에서 보시면 이제 실내 LED 들어가 있고요. 이게 ECM 룸미러입니다. 이게 수출 버전이라서 이게 조금 버튼 라인이 좀 다르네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서 이제 헤드라이트가 딱 비쳤을 때 이제 이거 부분이 그거 하는 거죠. 뭐지? 좀 눈부심이 좀 반사를 잘 못, 이제 안 하게끔 하는 부분이에요. ECM이. 그다음에 이제 블랙박스가 있고요. 이제 멀티미디어. 여기다 이제 아쉬운 점은 멀티미디어 내비를 이제 장착하시면 되는데 요거 한 3, 40만 원 정도 하니까 내비 후방 카메라 샤크 안테나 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한국어 버전 판으로. 네, 풀 오토 에어컨이랑 열선. 오호. 그리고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야, 핸들 보세요. 핸들 진짜 어떻게 기스나거나 해진 거 하나도 없이 이게 또 브라운 컬러네요. 와, 신기하다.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게 여기 지금 마일로 들어가 있죠. 이제 RPM은 기본이지만 마일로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 라인도 72,819마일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키로수가 우리나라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안쪽에 센터 fascia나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진짜 그 아드님한테 꼭 물려주고 싶었나 봐요. <laughs> 관리를 진짜 깔끔하게 잘 하셨는데요. 안에 버튼부터 시작해서 이런 기어봉이랑 안쪽에 이런 쪽 라인이랑 다 시트랑 보면은 그냥 사용감만 있을 뿐인 거지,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한 모델인 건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북미 사양 수출용의 또 좋은 모델, 또 화이트 컬러의 베이직 톤이 들어가 있는 가격 대비 옵션 대비 정말 괜찮은 차량, 요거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에 관련된 사항, 스펙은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검색해 주시고요. 옆에 있는 표, 밑에 있는 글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